너란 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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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봄. 너란 놈 어디 있는 거니?
네, 오늘 양말목 꽃잎 부분 여섯 개, 또 꽃술 한 개를 준비합니다. 네, 먼저 하나를 좀 늘려본 후에요. 이렇게 두 바퀴를 돌려봅니다. 자, 그리고 한 번 더. 자, 총 두 바퀴 돌리겠죠. 자, 보시면 어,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죠. 자, 이 중에서 가장 긴 걸 골라서 한 번 더 돌려줍니다. 자, 그렇다면 이제 다섯 개가 되겠죠. 자, 나머지 하나를 한 바퀴 돌린 후에 다섯 개 감아놓은 곳에 저렇게 통과시킨 다음에 자, 한쪽 부분을 또 통과를 시켜줍니다. 네, 저렇게 다른 곳에 통과시켜주면 네, 저런 모양이 되겠죠. 저렇게 다섯 개 감은 쪽을 손가락 하나에 끼워 놓고 네, 이제 꽃잎을 다섯 개 아까와 똑같은 방법으로 통과시켜 주시면 됩니다. 자, 돌려서 끼워 넣을 때는 먼저 모양을 잘 보시고 넣어 주셔야 합니다. 모양이 일률적으로 똑같아야겠죠. 네, 그리고 너무 세게 조여진 곳과 아닌 곳을 조금씩 만져주면서 하시면 훨씬 더 나중에 만드셨을 때 조금 보기가 좋을 수도 있습니다. 자, 한 바퀴 돌리고요. 네, 다시 다섯 군데로 돌려서 또 나머지 한쪽으로 통과시켜줍니다. 네, 이제 네 개를 만들었으면요. 어, 조금 공간은 이렇게 만들어서 정리한 후에 마지막 다섯 개를 통과해 주시는 게 어, 편하답니다. 네, 자리를 만들고 네, 이제 다섯 개의 꽃잎이 모두 통과가 됐네요.
자, 이렇게 만져주시고요. 자, 이 부분이 앞부분입니다. 네. 자, 이제 꽃술을 만드실 건데요. 자, 꽃술은 최대한 끝쪽에 잡고 매듭을 짧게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. 네, 저처럼 최대한 끝에 네, 저렇게 잡아주시고요. 네, 저 긴 부분이 저 짧은 곳으로 통과시켜 주세요. 네, 쭉 잡아당기면 네, 바로 저 부분이 꽃술이 될 것입니다. 자, 그러면 꽃 모양의 가운데에 넣어, 넣어줘야 되겠죠. 네, 그래서 꽃잎이 될 부분을 확실하게 확인을 하고 네, 끼워줍니다. 네, 보이시나요? 네. 자, 이제 뒤로 돌려서 우리 나머지 나온 그 부분에 꽃술 긴 걸 꽂아줍니다. 네. 자, 그리고 그 옆에 있는 부분도 끼워줍니다. 네, 저런 식으로 다섯 개 모두를 끼워줄 거예요. 네, 다 끼웠네요. 네, 지금 보이시나요? 네, 이제 꽃 모양은 완성이 된 것 같아요. 자, 뒤쪽으로 끼워 넣은 줄을 쭉 한번 잡아당기면 네, 조금 더 모양이 단단해지겠죠. 네, 이제 보이시죠? 완성된 거예요. 네, 오늘 양말목 꽃잎 부분 여섯 개, 또 꽃술 한 개를 준비합니다. 네, 먼저 하나를 좀 늘려본 후에요. 이렇게 두 바퀴를 돌려봅니다. 자, 그리고 한 번 더. 자, 총 두 바퀴 돌리겠죠. 자, 보시면 어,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죠. 자, 이 중에서 가장 긴 걸 골라서 한 번 더 돌려줍니다. 자, 그렇다면 이제 다섯 개가 되겠죠.
한 바퀴 돌린 후에 다섯 개 감아놓은 곳에 저렇게 통과시킨 다음에 자, 한쪽 부분을 또 통과를 시켜줍니다. 네, 저렇게 다른 곳에 통과시켜주면 네, 저런 모양이 되겠죠. 저렇게 다섯 개 감은 쪽을 손가락 하나에 끼워 놓고 네, 이제 꽃잎을 다섯 개 아까와 똑같은 방법으로 통과시켜 주시면 됩니다. 자, 돌려서 끼워 넣을 때는 먼저 모양을 잘 보시고 넣어 주셔야 합니다. 모양이 일률적으로 똑같아야겠죠. 네, 그리고 너무 세게 조여진 곳과 아닌 곳을 조금씩 만져주면서 하시면 훨씬 더 나중에 만드셨을 때 조금 보기가 좋을 수도 있습니다. 자, 한 바퀴 돌리고요. 네, 다시 다섯 군데로 돌려서 또 나머지 한쪽으로 통과시켜줍니다. 네, 이제 네 개를 만들었으면요. 어, 조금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서 정리한 후에 마지막 다섯 개를 통과해 주시는 게 어, 편하답니다. 네, 자리를 만들고 네, 이제 다섯 개의 꽃잎이 모두 통과가 됐네요. 자, 이렇게 만져주시고요. 자, 이 부분이 앞부분입니다. 네. 자, 이제 꽃술을 만드실 건데요. 자, 꽃술은 최대한 끝쪽에 잡고 매듭을 짧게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. 네, 저처럼 최대한 끝에 네, 저렇게 잡아주시고요. 네, 저 긴 부분이 저 짧은 곳으로 통과시켜 주세요. 네, 쭉 잡아당기면 네, 바로 저 부분이 꽃술이 될 것입니다. 자, 그러면 꽃 모양의 가운데에 넣어, 넣어줘야 되겠죠. 네, 그래서 꽃잎이 될 부분을 확실하게 확인을 하고 네, 끼워줍니다. 네, 보이시나요? 네. 자, 이제 뒤로 돌려서 우리 나머지 나온 그 부분에 꽃술 긴 걸 꽂아줍니다. 네. 자, 그리고 그 옆에 있는 부분도 끼워줍니다.
네, 저런 식으로 다섯 개 모두를 끼워줄 거예요. 네, 다 끼웠네요. 네, 지금 보이시나요? 네, 이제 꽃 모양은 완성이 된 것 같아요. 자, 뒤쪽으로 끼워 넣은 줄을 쭉 한번 잡아당기면 네, 조금 더 모양이 단단해지겠죠. 네, 이제 보이시죠? 완성된 거예요.